피켓을 먼저 들어주시고 앉은 상태에서 제가 선창하지 않겠습니다. 제가 시작하면 친일관장 임명철회를 삼 회 반복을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죠? 시작!
친일관장 임명철회! 친일관장 임명철회! 친일관장 임명철회!
네, 감사합니다. 피켓 다시 반대 방향으로. 매국 정권 규탄한다. 삼 회 시작!
매국 정권 규탄한다! 매국 정권 규탄한다! 매국 정권 규탄한다!
네, 이것을 정리해서 외쳐보겠습니다. 친일관장 몰아내고 민족정기 확립하자!
확립하자! 확립하자! 확립하자!